안녕하세요. 부부상담사 정다원입니다. 자, 오늘은 부부대화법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왜 우리 부부는 대화가 되지 않을까요? 많은 부부들이 이 배우자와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요. 우리는 소통이 안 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불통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러분의 배우자와 여러분 대화가 잘 되고 있나요? 대화가 안 되고 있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대화의 문제에 대해서 조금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정말 대화가 안 되는 걸까요? <laughs> 아마 우리가 조선시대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연애를 해보고 분명히 대화가 잘 되고 이야기가 통했기 때문에 결혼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결혼 전에는 잘 되던 대화가 결혼 후에 되지 않는다. 이 이유가 뭔지 또 무엇이 원인인지 무엇 때문인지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부부가요, 같은 생각, 같은 마인드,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어렵겠죠. 그러면 아, 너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 이런 대화를 나눠서 균형을 맞춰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내 배우자가 하지 않을 때 우리는 분노하는 마음과 화가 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 사람하고 우리가 한두 달 아니면 몇 년 정도 살려고 결혼한 것이 아니잖아요. 꽤 오랜 시간 평생을 함께 하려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배우자의 조금 불편한 모습, 아, 이거는 좀 용납할 수 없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고쳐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면 고친다 이 말은 다르게 말을 하면 틀렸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 내 배우자에게 제가 먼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틀렸어, 잘못됐어. 그러니 나는 너를 고쳐야만 해. 고치지 않으면 당신과 평생 살 수가 없어. 그러니 내가 원하는 것들을 통보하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가르치려고 하는 영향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말을 할 때는 나는 옳다고 생각하는 걸 무조건 비난과 비판으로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걸 받는 사람은 어때요? 자신에게 지적하고 비판하는 사람에게 좋은 감정으로 좋게 얘기하기가 되게 어렵겠죠. 그러다 보니까 들어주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아내들이나 배우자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저 되게 친절하게 얘기했어요. <laughs> 되게 부드럽게 얘기했어요. 저 진짜 그렇게 화내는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좋게 얘기했어요. 부탁을 했어요. 바꿔달라고. 자, 부탁하는 언어가 되었든 아니면 뭔가 화내는 감정으로 단어를 썼든 어떤 내용을 얘기를 해도 내가 원하는 것은 맞고 너가 하고 있는 것은 틀렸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우리는 부드럽게 얘기하든 강하게 얘기하든 그 사람을 바꿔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대화를 시작하죠. 그럼 우리가 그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머릿속에 무슨 생각부터 하고 있어요? 너는 틀렸어. 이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틀렸다라고 생각하죠. 그러면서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해요. 그러니 감정을 표현하는 것들이 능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내 마음을 빨리 표현하죠. 어떻게? 나 너랑 못 살겠어. 나 이렇게는 못 살아. 이러면서 좀 단정적으로 얘기를 해버려요. 그러니 그 얘기를 들은 또 배우자는 어떻게 해요? 또 너는 그렇게밖에 얘기 안 해. 그래서 부부가 대화가 안 되는 것 중에 꼭 하지 않아야 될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요. 아, 우리 그만해. 이제 이혼해. 나는 너랑 못 살겠어. 우리 싸우기만 하면 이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첫 번째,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들이에요. 정말 이혼을 하려고, 정말 이 사람하고 안 살려고 정말 단호하게 마음을 먹지 않고서야, 물론 우리 항상 싸우게 되면 이 순간만큼은 어때요? 끝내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긴 하죠. 그렇지만 감정에 대비해서 내가 화나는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은 좋지 않은 대화법이죠. 그래서 하지 않아야 될 것들이고요. 두 번째, 너는 항상 그래. 넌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야. 넌 항상 그래. 그래서 넌 변하지 않아. 이러면서 비판하는 언어를 너무너무 자주 쓴다라는 거죠. 비판 언어를 들었는데 좋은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굉장히 어렵겠죠. 하지 않아야 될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 옆집에 땡땡이 남편 봐봐. 땡땡이 아내 봐봐. 어떻게 하는지 비교하는 언어. 이것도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비교 너무 많이 해요. 자, 내가 살고 있는 배우자와 나와의 관계인데 왜 다른 사람의 가족을 보고 비판과 비난을 하나요? 요거 하지 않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대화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옆집의 예시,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다른 사람들 다 봐봐 이러면서 다른 집을 비교하면서 대화를 시작해요. 그러니 당연히 대화가 안 되죠. 그리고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 친구의 남편, 내 옆집의 아내 이런 얘기들을 하지 않으셔야 돼. 이 세 가지만 하지 않으셔도 우리는 조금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지 않아야 될 얘기를 멈추는 거. 두 번째는 마음을 알아준 후에 대화를 하셔야 돼요. 마음을 알아주지도 못하고 그냥 나는 내 마음만 너무 감정적으로 치달아 있는 상태에서 내 얘기만 주장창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마음 때문에 이 행동을 했는지는 알 수 없는 상태에서 내 비난만, 내 비판만 계속하게 되면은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는 하나도 안 궁금하고, 나는 네가 왜 그런 짓을 하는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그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계속 비판만 하게 되죠. 왜 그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하나도 안 궁금해. 그리고 이후에 미래를 예측하죠. 너는 계속 그러고 살 거야. 너는 변하지 않을 거야. 뭔가 단정적으로 이 사람을 비판할 때 미래의 너의 모습까지 비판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우리 당연히 대화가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 부부가 대화가 단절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말을 하며 꼬리 물기를 시작해요. 꼬리를 문다는 게 뭐냐면 오늘 있었던 이 한 가지 일만 대화를 해야 되는데 옛날에 있었던 일까지 다 끄집어 나와서 대화를 시작합니다. 그럼 이 대화가 이 문제 하나로 딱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옛날에 이랬고 저번에도 너는 그랬고 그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꼬리에 꼬리를 계속 물고 대화를 하니까 한 번 대화를 시작하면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제 이 사례를 하나 얘기해 드리면 남편이 너무 피곤하대요. 집에 가면. 아내가 대화를 시작하자고 하면 너무 무섭대요. 대화를 시작하는 순간 날밤을 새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이 아내분은 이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꼭 얘기를 다 끝내고 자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대화가 끝날 수 없어요. 본인이 듣고 싶은 말을 딱 정해놓은 상태에서 이 배우자가 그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계속 끊임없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아침에 출근하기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남편이 한번 대화를 시작하면 너무 힘드니까 자꾸 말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날 이 아내는 화가 났어요. 남편하고 싸움도 되지 않아요. 왜? 내가 아무리 말해도 남편이 반응을 하지 않아요. 대응을 하지 않아요. 이 남편은 감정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정말 남편하고 얘기를 해보면요. 감정이 없는 게 아니고 신혼 초에는 몇 번 아내와 대화를 나눴는데 아내는 대화를 하면 끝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대화하는 게 무서워요. 그래서 아무 말 안 해야 그나마 빨리 끝납니다. 이래서 대화를 하지 않는다. 또 어떤 남편은 집을 나갑니다. 회피. 이제 밖에 나가죠. 왜? 자, 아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남편이 회피를 하는 거지만 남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싸우지 않으려는 노력이죠. 이게 생각이 얼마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또 갈등하는 마음이 있겠죠. 자, 부부 대화가 되지 않는 이유는요. 나의 생각이 맞고 너의 생각이 틀렸기 때문에 제일 대화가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배우자를 바꾸려는 나의 에너지가 너무 강해서 타인을 비판하는 경우 때문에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문제에 대한 핵심 한 가지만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과거, 현재가 없는 상태에서 미래까지 갔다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 일어난 일만 가지고 대화를 할 수 있는 힘을 키워가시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대화법도요, 마음을 알아주지 않으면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배우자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서로를 나쁘게 만들어 갈 수 있어요. 나쁜 사람을 만났을 리 없습니다. 여러분의 연애할 때 분명히 좋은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러니 결혼 후에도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 간다는 것은 그 마음을 알아봐주고 그 마음을 물어봐주고 그 사람의 마음을 궁금해주고 이게 시작이라는 거. 그리고 나서 아, 배우자와 나는 생각이 좀 다르구나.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나는 이런 마음이 들어. 이렇게 대화를 시작하는 거. 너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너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이런 대화를 하지 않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대화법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행복한 가정을 응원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 이런 문제 때문에 힘들어요. 이런 내용들은 이렇게 글을 남겨주시면 또 여러분의 궁금한 것들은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